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AU와 함께 우주의 정보원인 빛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빛에도 종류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어떤 빛의 종류가 있을까요? 빨간색, 초록색과 파란색? 언뜻 생각하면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은 모두 다른 빛 같지만 가시광선이라는 하나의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가시광선은 우리가 볼 수 있는 빛들을 말하는데요. 가능하다에 가와 시력을 말할 때에 시를 붙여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빛, 가시광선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볼 수 있는 빨주, 노초, 파남보 모든 색의 빛들은 가시광선입니다. 그러면 가시광선 이외에 어떤 다양한 빛이 있을까요? 가시광선은 빛들 중 강하지도 약하지도 않은 빛입니다. 빛의 세기가 약한 순서대로 보면 전파, 적외선, 가시광선, 자외선, X선, 감마선이 있습니다. 언뜻 낯설어 보일 수 있지만 이런 빛들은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선 식당 안쪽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요즘 식당들은 안에 와이파이가 터지는 곳들이 대부분인데요. 이때 공유기에서 나오는 와이파이도 전파입니다. 단지 너무 약한 빛이라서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휴대폰을 켜면 전파를 인식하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 열이 나는 분들이 많은데요. 식당에 들어가기 전 열이 나는지 안 나는지 체온을 확인해 봐야겠죠? 여러분의 체온을 확인하는 기계는 사람의 몸에서 나오는 적외선을 측정하여 온도를 알아냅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여러분들이 시킨 맛있는 음식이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맛있겠다고 생각하는 건 가시광선이 우리의 눈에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가시광선보다 강한 빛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시광선보다 강한 빛은 생명체에게 아주 위험합니다. 박테리아나 세균 같은 미생물들은 자외선을 쬐어주면 아주 금방 죽습니다. 식당에서는 이런 자외선을 이용한 살균기들을 아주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식당에서 나와 병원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병원 검사에 사용되는 엑스레이 사진은 파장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빛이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어린이들은 주의하라는 문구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강력한 빛인 감마선은 인체에 아주 아주 위험한데요. 우리는 이 빛을 이용해 암과 같은 해로운 세포들을 죽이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는 우리가 빛들을 종류에 맞게 사용하고 있지만 태양은 모든 빛을 동시에 내뿜습니다. 저희에게 위협이 되는 자외선, X선, 심지어 감마선까지 모두 내뿜고 있습니다. 저희는 평소 뉴스를 보면 자외선을 주의하라는 예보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더욱 위험한 X선과 감마선은 주의하라고 하지 않는 걸까요? 그 이유는 지구의 대기에 있습니다. 지구의 대기는 X선과 감마선을 매우 좋아해서 땅에 떨어지기 전에 다 먹어버리기 때문에 딱히 주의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자외선과 적외선 또한 대기가 좋아하는 빛이기 때문에 다 먹어버립니다. 다만 가시광선에 근접한 아주 약간의 빛들은 땅으로 오기 때문에 이 조금의 자외선을 뉴스에서는 주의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기가 싫어하는 빛들도 있는데요. 가시광선과 전파는 대기에서 먹히지 않고 온전히 땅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정리해보면 지구의 대기는 감마선과 X선을 모두 흡수하며 자외선과 적외선은 아주 약간의 빛들만 땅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가시광선과 전파는 모두 땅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이렇게 지구의 대기는 생명체가 살아가는 것에 엄청난 혜택을 주고 있지만 망원경으로 들어오기 전에 빛이 없어지는 건 천문학자가 대기를 싫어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구 대기의 이런 특성 때문에 들어오는 빛의 양도 줄어들고 가시광선과 전파 이외의 빛은 관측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천문학자들은 생각했습니다. 망원경을 그냥 대기의 영향이 없는 우주로 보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요. 우주에 있는 망원경들은 대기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모든 영역의 빛을 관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체를 연구할 때 매우 매우 유용합니다. 땅에 있는 망원경들은 딱 두 가지의 빛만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전파와 가시광선입니다. 가시광선을 관측하는 망원경은 광학 망원경이라고 합니다. 지금 우주에는 가시광선과 적외선을 보는 망원경으로 제임스 웹 망원경과 허블 우주 망원경을, 자외선은 스피츠 우주 망원경, 찬드라 X선 망원경은 X선을, 페르미 우주 망원경은 감마선을 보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허블 우주 망원경은 대단한 망원경인데요. 우주의 나이를 정확하게 추정하는 데 도움을 줬고 엄청난 고화질 천체 사진을 많이 얻었습니다.
허블 망원경은 1990년도에 발사되어 시간이 지난 만큼 오래된 망원경인데요. 그래서 천문학자들은 허블 망원경의 후예로 작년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을 새롭게 쏘아올려 제2의 지구를 찾는 임무를 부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천문학자들은 다양한 빛으로 천체를 보려는 걸까요? 왜냐하면 빛의 종류마다 보이는 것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간단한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신서유기의 한 장면입니다. 가시광선으로 보면 아주 깜깜한 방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방을 적외선 카메라로 바라보면 안 보이던 방 안의 상황을 환하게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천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북아메리카 성운의 가시광선과 적외선 사진인데요. 가시광선에서는 어두운 물체에 가려 보이지 않았던 빛들이 적외선으로 바라보니 아주 밝게 빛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리온 대성운도 가시광선과 적외선으로 바라봤을 때 볼 수 있는 천체의 모습이 다릅니다. 안드로메다 은하를 관측한 사진을 보면 각 빛의 종류로 본 사진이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이렇게 빛의 종류마다 볼 수 있는 천체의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천문학자들은 다양한 빛을 관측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습을 통해 저희가 직접 우주의 천체를 빛의 종류별로 보러 가볼까요?
실습 수업에 온 친구들 반가워요. 천체를 다양한 종류의 빛들로 관측하면 서로 다른 모습이 보인다는 거 배웠죠? 이렇게 다양한 천체들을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직접 천체 관측기를 만들고 천체의 다양한 모습을 함께 관측해 봅시다. 준비물이 필요해요. 먼저 가위, 테이프, 볼펜을 준비해 주세요. 모두 준비됐나요? 이제 실습을 시작해 봅시다. 키트를 열어보면 안에 다양한 준비물들이 들어있어요. 검정색 카드보드지, 천체 사진 2장, 이름표 스티커, 곰돌이 스티커, 우주 스티커, 투명한 셀로판지가 들어있어요. 하드보드지 뒷면을 보면 칼집이 4군데 나 있어요. 검은 면이 안으로 오게끔 칼집을 모두 접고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셀로판지를 긴 면이 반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접힌 면이 밑면으로 가게 해서 양 옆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이때 윗면은 붙이면 안 돼요. 하드보드지에 셀로판지 주머니를 붙여주세요. 윗면에 뚫려있는 부분에는 테이프를 붙이면 안 돼요. 사진 뒤에 하얀 종이를 먼저 떼어주고 양옆을 잘라줄게요. 위에 보이는 검정색 선을 잘라주고 이렇게 여백이 남게 잘라주세요. 자르면 이렇게 사진이 4개 나오네요. 이름 스티커에 각각 전파, 적외선, 가시광선, 감마선을 적어서 선생님처럼 이렇게 파장대에 맞게 스티커를 접어서 붙여주세요. 짠! 그리고 이번엔 태양이에요. 개성운과 마찬가지로 양옆을 잘라주세요. 이름표도 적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총 8장의 사진이 준비되었네요. 관측기의 주머니에 천체 사진을 넣고 형광등같이 밝은 곳에서 어떤 모습이 보이는지 관찰하면 돼요. 이렇게 넣고 한번 바라봐 보면 짠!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지금 보이는 이 사진이 다양한 파장대의 빛을 합성한 개성운의 모습이에요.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모두들 안녕!